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의 진입도로입니다. 내외부 깔끔하게 관리된 주택이며 거실창 쪽으로는 어닝이 설치되었습니다. 마당에는 잔디를 깔아놓았으며 화단도 여러 조경수가 식재되었습니다. 주택 앞과 뒤쪽으로 텃밭이 구성되어 건강한 식탁을 꾸릴 수 있습니다. 본 주택은 영천시 고경면에 위치하며 대지면적 이백육십사 제곱미터에 건면적 육십 제곱미터로 구성되었습니다. 포장도로를 따라 내마당 안에 바로 주차 가능하며 넓은 잔디마당과 화단 텃밭이 구성됩니다. 새집처럼 깔끔한 주택이며 매매가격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주택 내부입니다. 현관에는 대형 신발장과 중문이 설치되었습니다. 주택 입구는 동쪽이나 거실창 방향이 남향이라 채광이 아주 좋고 집안 전체가 밝습니다. 크고 넓은 거실과 방 한 개로 구성되며 두 분이서 지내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거실이 워낙 넓어 가구들을 요리조리 바꿔가며 배치해도 재미나겠습니다. 거실창이 통창 수준으로 커서 시원한 개방감이 좋고 집도 훨씬 커 보입니다.
주방 역시 워낙 깔끔해서 따로 교체할 곳도 없어 보이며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 안방에는 고급스러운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많은 수납도 가능합니다. 창문도 시원스레 커서 환기도 잘되며 방 사이즈도 충분히 널찍합니다. 욕실입니다. 새집이나 다름없는 컨디션이라 욕실도 아주 깨끗한 모습 그대로입니다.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구성되어 동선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혹시 방을 더 만들고 싶다면 가벽을 세우고 이쪽을 방으로 만들어도 되겠습니다. 이곳은 마당에 있는 보일러실입니다. 뒷마당으로도 텃밭이 널찍하게 만들어졌으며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습니다. 이 정도 크기만 돼도 여러 과실수와 텃밭 채소들을 마음껏 키울 수 있습니다. 언제나 환한 햇살이 반겨주는 남향주택이라 온기도 가득합니다. 주택을 꼼꼼히 살펴봐도 큰 손상 없이 유지하고 있어 별다른 수리도 필요 없겠습니다. 관리하기 편한 적당한 대지평수에 주택도 부족함 없이 실속 있는 구성입니다. 본 주택은 대구에서 차량 삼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육십 분, 경주 십오 분 거리에 자리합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공오사삼삼팔 일일사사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주택 매매 시 취득세에 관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일 세대 일 주택자의 경우 취득세율이 일 퍼센트입니다. 다만 육억 원 초과의 주택인 경우 취득세율이 달라집니다. 육억 이상은 백오십만 원당 영 점 일 퍼센트씩 세율이 추가됩니다. 생애 최초의 주택인 경우 취득세가 감면되며 특히 일억 오천만 원 이하라면 전액이 감면됩니다. 또한 삼억 이하의 주택은 취득세가 오십 퍼센트로 감면되며 생애 최초의 주택 요건은 신혼부부를 포함 모든 연령, 혼인 여부에 상관없이 모두 적용됩니다. 전용 면적이 육십 제곱미터 이하의 경우 면적 제한이 없으며 소득 기준은 세대 합산년 칠천만 원 이하입니다. 주택의 범위는 전원주택, 아파트, 빌라 등 적용되며 오피스텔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다만 이사를 위해 일시적으로 이 주택이 되는 경우 삼 년 이내에 처분하는 조건으로 일 세대 일 주택과 동일한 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 주택 매매 시 취득세에 관한 안내였습니다. 모쪼록 주택 매매 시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